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어, 이제 내년 삼재가 돌아오죠. 이제 양띠들만 남았는데, 양띠들이 참 얼굴에 비해서, 양의 얼굴에 비해서 참 기구한 팔자를 가지고 태어난 것 같아요. 음, 약간 좀 되게 버라이어티한 인생? 그러니까 너무 외로웠었던 그런 과거, 그러니까 눈물, 상처 이런 것들을 유난히 잘 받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양띠가 되게 마음은 순한데 이제 잔정이 너무 많고 그 이끌림에 의해서 손해를 보는 이제 그런 게 있다 보니까 또 의외로 또 우리도 상당히 강하죠. 근데 강한데 또 결코 또 호락호락하지는 않아요. 또 순한 양이기는 해도 순하진 않다. 음, 근데 그거는 단지 이제 나를 건드렸을 때, 그리고 이제 조금 양띠가 되게 고지식해요. 고지식하고, 그리고 막 어떤 선을 넘는 그런 행위들을 잘 안 하고, 그리고 양띠가 음, 은근히 보수적이죠. 외골수예요. 그러다 보니까 딱 올곧게 가는 그 선에서 이탈했다, 어떤 그 선을 넘었다, 누군가 그렇게 한다 라는 거는 그런 꼬락서니를 좀 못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그러다 보니 좀 계산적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그렇게 계산적이지 못하죠. 그러다 보니까는 나는 똑똑한 것 같은데 똑똑하지 못했던 양들도 있었다라는 게 있습니다. 자, 내년에 양띠는 이제 들어오는 삼재 때, 자, 이제 그 운명을 바꾸기 위한 이천이십사 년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삼재는 반드시 그 전년도부터 내가 미리미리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자, 내년에 삼재는 여러 가지 단어를 한꺼번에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나이, 나이는 지금 이십이, 삼십사, 사십육, 오십팔, 칠십까지 양띠를 이제 나열을 해봤는데, 어, 되게 허한 것도 있고 붕 뜨기도 하고 뭔가 내가 갈피를 못 잡는 것 같기도 하며, 자, 욱하는 그런 순간순간 시기도 보여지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공든탑을 무너뜨릴 수도 있어요. 자, 이 공든탑을 무너뜨린다라고 할 땐 인간도 무너뜨려, 돈도 무너뜨려. 보이지 않는 거죠. 눈에 뵈는 게 없어지는 거예요. 자, 거기까지 갔다는 건 내가 너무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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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다가 이제 결국은 이게 정립이 되지 못한 나머지 결국은 터지는 건데, 자, 그런 것들도 보여지고, 뭔가 내가 좀 당당하게 가야 되는데 뭔가 내가 혼자서 고립을 자처했던, 그리고 내가 동굴 속으로 하염없이 들어가야만 하는, 그리고 뭔가 사람들의 그런 되게 그 의식에 어, 너무 신경을 썼던 나머지 내 자신이 안 보이는 거죠. 근데 그런 피해의식도 있는 사람도 보여지고 대인, 대인관계에 어떠한 기피증도 있는 사람도 보여집니다.
어, 정신혼란주의도 들어오죠, 단어가. 음? 뭔가가 약간 멍한 그런 것도 내년에는 조심을 해야 되는 양띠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뭔가 내 초심을 잡아야 되고 흔들, 흔들림도 잡아야 된다. 근데 그런 흔들림은 어떤 인간관계에 있어서 나를 흔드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을 것이다. 자, 여기에 있어서 건강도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건강, 어떤 내가 좀 액땜을 먼저 선빵 날려서 어, 뭐 시술이든 수술이든 그런 걸 하면 좋겠다만, 어쨌든 내년은 나를 위한 그런 관리를 하면서 가라. 그리고 내년은 나를 좀 보호하면서 나를 먼저, 나를 먼저, 나, 나, 나. 그러니까 양띠들은 항상 그것 때문에 무너졌어요. 나 아닌 헌신, 희생, 봉사. 음, 양띠는 어, 다 대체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나보다도 너, 나보다도 상대, 나보다도 가족, 나보다도 저쪽을 먼저 선호를 하다 보니까 내가 건강이 나빠지는 걸 모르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부분은 내년에 정말 조심을 해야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특징 중에 어, 하나만 꼽자면 나이대가 칠십 세 오십오 년생 분들입니다. 자, 내년이 되면 칠십일 세가 되죠. 자, 경조사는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터 이동을 하는 건 삼가라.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동을 부득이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면 내 위치에서 적합한 그런 방위를 찾아서 가야만 한다. 자, 여기에서 집 짓는 그런 부분은 되진 않고, 그리고 어떤 인테리어를 막 해서 손을 본다든지 어떤 집에 대한 어떤 수리를 해서 탈이 날 수 있는 경우도 내년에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각별히, 어, 좀 주의를 살펴야 된다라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자, 경조사, 특히 내가 어떤 상갓집을 가야 되는 그런 것들이 뭐 부득이하게 갈 수 있죠. 하지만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상갓집은 가고 나서가 되게 중요한 건데, 이분들은 내년에는 그런 것들을 상갓집을 가는 것이, 어, 허용되는 것이 좀 약하다. 그래서 주의를 살펴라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십이, 삼십사, 사십육 세, 오십팔 세 중에서 자, 이십이 세에게 주의를 요하는 건, 어, 그런 것 같아요. 아직은 나이가 어리죠. 근데 뭔가 지금의 내 환경 아니면 여태까지 이어져 왔었던 그런 문제점, 그리고 어떤 부모의 부재, 갈등, 대립, 어떤 고충, 이제 이런 것들이 보여집니다. 자, 이제 그런 것들이 놓여져 있었던 아이들이라면 뭔가 내가 지금은 연필을 잡아야 되는 시기인데 연필을 잡는 시기가 될 수 없다라 그래요. 연필을 그냥, 그냥 잡는 거예요. 있으니까 잡는 거고 잡으라니까 잡는 거지만, 이제 그것이 지금은 나한테는 연필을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은 내 정신적 고갈이 중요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뭔가 손을 놓을 수 있는 시기가 주어진다고 하네요. 거기에 이제 욱하는 시기도 발동이 되다 보니 어떤 모든 탑을, 내 공든탑을 무너뜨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올 수 있다. 근데 그 계기가 오기 전까지는 어떠한 그런 삼재의 영향을 증폭시킬 필요는 없기에 이 나이대들이 보지는 않을 것 같고, 이 나이대들의 부모님이나 아니면 어 뭐 어떤 친척이나 그런 분들이 본다면 이런 부분은 반드시 어떤 막아주고 예방을 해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또 그 여기에서 아까 잠깐 얘기한 것 중에서 좀 당당하게 너 자신을 살피면서 걸어가라. 자, 정신혼란주의도 필요하다. 얼빠짐, 그리고 영, 뭔가 영혼이 이탈한, 뭔가 멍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 게 서른네 살이에요. 자, 서른네 살의 이 신미생 분들은 뭔가가 내가 어, 결핍 상태, 그러니까 뭐, 내 자신을 먼저 사랑을 하는 게 아니고 뭔가가 원인이 뭔지를 잘 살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속을 알 수 없는 거죠. 그냥 그 속을 안다 해도 자꾸 고립 상태를 일으킨다. 근데 그 감정을 내가 컨트롤을 못 하겠다. 근데 그 감정, 주체할 수 없는 그 감정이 뭔가 어디서부터 계속 이어져 왔었던 거예요. 일시적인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 내 마음의 병이, 병이 든 건 오래전의 일, 일이었다. 그것이 과거로부터 이어져 왔는데 이것이 현재 진행형이라 한다면 문제는 이천이십오 년엔 이제 본인의 어떤 이런 부분을 해소하지 못하고 해결하지 못한다라고 했을 땐 그 부분에서 내 어떤 직업적인 부분, 그리고 어떤 금전적, 직업적인 부분이 잘려지면 금전적인 부분은 짝꿍이에요. 그럼 제로가 되겠죠. 그럼 여기에서의 나 자신도 같이 결핍이 되는 건 마찬가지일 테고, 그래서 내년에 있는 나는 어, 결국은 흔들리는 내 자신을 본인 스스로가 다스릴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내년에는 어떠한 결렬, 결별, 이별 이런 것들이 들어오는데, 자, 이별이 어, 이성하고의 이별도 들어오지만 어떤 가족하고의 이별도 들어옵니다. 그리고 어떤 나하고의 되게 중요한 그런 상대방, 그러니까 중요하게 놓여져 있는 관계성도 이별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이별이 작은 이별이 될 수 있고 큰 이별이 될 수 있는데, 큰 이별은 이제 나하고 영영 이 세계에서는 보지 못하는 그런 이별이 될 수 있으니, 자, 이 부분에 있어서는 각별히 내 주위, 그러니까는 내 환경을 좀 잘 살펴야 될 필요성은 있어 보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사십육 세의 기미생 분들은 어, 어찌됐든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의 처지가, 처지가, 어, 지금은 순탄하다라고 할지라도 내 마음은 고갈 상태다. 음. 내가 지금의 환경이 너무 벅차고 버겁고 힘들고, 어, 좀 여의치 않지만, 어, 어쨌든 살아나야 하기에, 어쨌든, 어, 내가 지켜야 될 무언가가 있기에, 어, 지금 끝까지 부여잡고 있는 것 같은데, 자, 내년이 되면 자, 사십칠 세가 되죠. 이제 성주 나이가 되고, 자, 이 홀수 나이가 되는 들어오는 삼재. 어찌됐든 역방, 역방향을 시킬 수 있고, 그 악삼재든 복삼재든 어떠한 그런 삼재의 영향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어떻게 가는 방향성을 선택만 잘해준다면 내년에 있는 삼재가 결코 나쁘지 않아요. 좋죠. 바쁘고 그런 명예에 있어서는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명예가 굉장히 많이 높아요. 근데 명예가 많으면 나한테 있어서는 그냥 남들에게 비춰지는 그런 명예이기 때문에 나한테는 조금 결핍이죠. 결핍인데 그런 것들을 또 선호하는 사람들도 있기에, 자, 명예가 있지만 사람들은 늘어나는데 나는 버거워요. 힘들죠. 그러다 보니 내 스스로가 조금 건강적으로 체력적으로 무너질 수 있겠다. 자, 그런 것들을 보완해야 될 필요가 있고, 자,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삼재는 미리 방어를 하는 거예요. 내년에 삼재가 돌아오기 전부터. 자, 그럼 지금부터 뭔가를 이제 운을 순탄하게 들어오게끔 해야 될 그런 필요성은 있다는 거죠. 자, 그렇게만 해주면 내년에 있어서의 운이 조금씩 조금씩 쫄리다가 뻥 하고 터지는데 굉장히 큰 문서와 그리고 굉장히 큰 기쁜 소식과 그리고 굉장히 큰 어떠한 그런 횡재가 같이 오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것이 상반기 때 몰려 있는데 이 상반기 때를 좀 잘 주의 깊게 관찰하셔서 이천이십사 년보다 이천이십오 년은 본인들께서 꼭 이루고자 했었던 그런 소원 성취 이루시고 큰 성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